그러니까 우리 딸내미는 아빠네 부장님이 특별히 거시기 해갖고 이대 많이 간다는 학교로 어렵게 그거 했는지 친구들 많이 사귀었는가?
아따, 자꾸 말 시키지 말란게요. 사투리 교정해왔으니까고.
바로 쓰네. 뭐지?
어느 지역 사투리일까요?
도시도 아 지역 써야 돼?
지역 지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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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지역만 맞추면 돼.
잠시만 여기 뭐였지?
응?
부산 어디 지역이었지? <laughs> 까먹었어.
경상남도.
아.
사투리 그만 쓰라고. <laughs> 사투리로 말하는 게 개웃기네.
자, 삼, 이, 일.
아, 상이에요.
뭐였지? 경상남도랑 경상남도랑 경상도랑 경상도.
경상이네.
음, 정답은 전라도 사투리입니다.
아, 전라도였어?
아.
되게 비슷한데?
전라도.
전라도 비슷하네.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ed up.
친구들아 미안해. <laughs> 내가 아, 내 도시를 배신했다.
자, 다음 거 드릴게요.
말하면 들을 아이가 어? 어디 방 말 듣게 생기시니 자이가 어디서 굴러먹당 근본도 없인 아이들을 그냥. 아, 너네들이 저 육지 사람들도 해녀하게 해줘산댐 어촌계장형 꿍짝마장은해 해녀 학교니 뭐니 지영은해 저런 것들을 받아놓은 영 대주게 나가 뭐해네. 처음부터 육지 것들은 받으면 안 된대 나네샤.
모르겠어.
모르겠나 이거.
똑같이 쓰죠.
전혀 모르겠는데.
어, 맞지? 하나라도.
하나, 둘, 셋.
똑같이 썼어.
경상도 썼어 또? 백엔치는 제주도, 그리고 히카루는 강원도.
강원도 어디?
강원도.
강원도. 백엔치 정답.
아, 제주도.
제주였어?
아, 쓸까 말까 했는데.
나 너무 너무 약간 알아듣는 게 좀 있어가지고 이거 제주도 아니다.
어.
<laughs> 그렇게 생각했는데.
제주도. 힌트가 해녀. 여기 음, 말이 있었거든.
아, 해녀. 아, 그거 안 돼.
오, 백엔치 꽤 하는데?
어, 좀 하네.
오. 자, 다음 거.
쓰는 놈 따로 있고 치우는 놈 따로 있고.
절대 먼저 밥 먹자는 얘기 안 한다는데 그거 맞습니까?
절대까지는 아니고 대부분이 이제 먼저 꺼내지는 않지.
네. 어. <laughs> 아 그러면 선배님이 배고프시면 밥 먹자는 얘기는 어떻게 해요?
내가 오늘 점심을 좀 일찍 먹긴 했어. 들릴 듯 말 듯.
어. <laughs> 아 근데 그래도 못 알아들으면.
아이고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이거 약 먹을 시간이네. 이거 의사가 빈속에 약 먹지 말랬는데.
음.
나 한 번도 쓰기 싫은데.
알았어.
이거는 사투리보다는 문화야.
이 이쪽 지역에서는 뭐를 원할 때 둘러서 말한대.
아, 서울 아니겠지.
어, 그냥
약간 지도에서 보면 오른쪽에 가까워.
근데 사투리도 있었어, 이분의 사투리가
음,
어 있었어. 그 선배님.
있었어.
어
어, 그 선배님 분이 사투리가 있었어.
했는데.
음.
힌트가 없을까요?
힌트는 일단 이 지역이랑은 멀어.
아,
아, 그래. <laughs> 이 지역 적었는데.
아,
토끼랑 관련 있어.
토끼?
토끼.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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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가 점핑할 때 관련 있어.
뭘?
그 어려운 힌트인데.
어, 좀 어려운 힌트야. 좀 둘러서 말했어, 내가. 너무 힌트를 말해버리면 쉬울 것 같아서.
아, 일단 일단 해봅시다.
토끼가 점프하면 무슨 의미가 있지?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의미인지.
그냥 그냥 점프하는 거지 그게. 자, 우리 입을 맞추자 한번. 같이 하자. 같은 팀이잖아.
그냥 뭐.
자, 오 초 줄게.
이 정도 줄게. 없어?
경기도, 대전, question mark. 아, 자, 저의 힌트는 뭐였냐면 토끼가 뛰면 깡충깡충 뛰잖아.
아, 나도 경기.
어이가 없네.
그래?
그래?
그래서 무슨 사?
충청도.
충청도였어?
어.
음.
아.